안녕하세요. 에이치엘비가 얼마 전에 전환사채권이 발행되었죠. 그게 특별 관계자에게서 나온 거기 때문에 이렇게 공시가 많이 나왔는데요. 이건 가장 이전 것들부터 차례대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되어 있고요. 이거 오월 십오일 거 기재정정, 오월 이십구일, 유월 팔일, 유월 이십육일 거가 순서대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클릭을 하면은 이거는 최초 보고서로부터 오 일이 지난 후에 제출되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열어볼 것들 다 이렇게 주의가 뜨게 되고요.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처음 여는 건 최초 제출일이 오월 십오일이라 적혀 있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해보면은 오월 십오일에 나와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칠월 칠일로 네 개 전부 다 같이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뀐 것들만 보면 되는데요. 정정사항에서 여기 정정 전이 주석 일삼오칠이 이사육팔로 바뀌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여기 가장 첫 페이지에 정정 전, 정정 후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 두 개만 어떻게 바뀌었는지만 확인하면은 한눈에 무엇이 바뀌었는지 그걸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뀐 부분은 보고 사유에 있는데요. 보고 사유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전환사채권 장외 매수에 따른 특별관계자 추가가 추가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시간에 블록딜이 전환사채에서 나왔다라는 것을 영상으로 다뤄드린 적이 있는데요. 아마 그거인가 추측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직전 보고서는 둘 다 똑같이 십삼 점 팔, 십삼 점 팔이었는데 이번에 요게 추가가 됐기 때문에 요게 비율이 십사 점 칠삼에서 십사 점 칠칠로 더 증가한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수량도 더 증가했습니다. 여기 가운데만 보면은 육삼오에서 육오육으로 증가를 했고요. 한 이만 주 정도 증가를 한 걸 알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 밑에 이것도 같이 변동이 되었습니다. 이 점 이사에서 이 점 이구로 변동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대략 이만 주 정도 증가를 했죠. 그러면 이제 누가 어, 들어온 거냐라는 것이 궁금할 텐데요. 이거는 또 이 정정 전에서 또 정정 후로 가면은 밝혀지게 됩니다. 자, 여기서 보면 특별관계자가 총 아홉 명으로 있었습니다. 뭐 이연화부터 해서 진인회까지 이렇게 있었는데요. 바뀐 부분은 어떻게 되었는가 보면은 구 번까지 있었죠. 그런데 이번에 십 번, 십일 번이 추가된 걸 알 수 있습니다. 현대요트, 현대앤코스모스요팅 이렇게 두 개 계열 회사가 추가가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소는 울산광역시, 인천광역시 이렇게 있고요. 예, 사업 내용을 보면은 선박건조외, 선박대여외라고 적혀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계열 회사예요. 그래서 이제 특별 관계자가 두 개 더 추가됐구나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여기서 바뀐 건 하나 더 있습니다. 조금 더 내려가 보면은 변동 변경 사유에 특별 관계자 신주인수권 증서 매도가 있었는데요. 이거는 오월 십오일자에 나왔던 내용이고 이번에 바뀌면서 이 두 개가 추가됐잖아요. 그에 대한 보고 사유도 추가가 됩니다. 요 뒤에 전환사채권 장외 매수에 따른 특별 관계자 추가가 포함이 되게 됩니다. 당연히 이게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이 주식 보유 비율, 주식 수 바뀐 것도 달라지겠죠.
자, 아홉 명일 때 정정 전에는 얼마였냐면은 마이너스가 삼만 칠천 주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변동이 되면서 이렇게 내려가면은 삼만 칠천 주가 아닌 만 육천 주, 대략 이만 주 정도가 차이가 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가장 맨 위에서 봤었던 것처럼 여기에서 이 차이가 이만 주 정도 났잖아요. 그것만큼 플러스 돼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도 이만 주 정도가 더 추가가 되어 있었죠. 그래서 지분율도 조금 증가를 한 영 점 영사 정도. 그래서 여기까지만 봐도 이제 뭐가 추가됐는지는 이제 확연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관계자가 이걸로 어떻게 추가됐는지 대략적인 것들이 다 눈에 들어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요거 요거 본 건데 이 밑에 것도 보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제 정정 전에는 아홉 명이 어떻게 주식을 가지고 있는지를 이제 나타내 줬는데요. 이게 정정 후에는 두 개가 더 추가되겠죠. 내려가서 보면은 정정 후, 정정 후에는 현대요트, 현대앤코스모스 요팅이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보유주식 등의 내역에 전환사채권에 들어가 있죠. 시간에 이제 매수를 한 건데 만 칠천 주, 삼천사백 주 이렇게 해가지고 대략 이만 주 정도가 돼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궁금한 거는 이 현대요트랑 현대앤코스모스 요팅은 이 정체가 뭐냐 이게 궁금할 수 있는데요. 올라가 보면은 나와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여기 특별 관계자에 대한 구체적인 사항, 법인 또는 단체만 해당돼서 그 내부를 조금 들여다볼 수 있게 해줬습니다. 이 개인들은 여기에 이렇게 언급이 안 되고요. 법인들만 여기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에이치엘비셀 이렇게 있고요. 그 밑에 현대요트, 현대앤코스모스 요팅이 추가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 현대요트 먼저 보면은 최대 주주가 에이치엘비, 그리고 현대앤코스모스 요팅은 진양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괄호치고 진양곤이 써져 있는 거는 현대요트의 최대 주주가 에이치엘비인데 에이치엘비의 대표자가 진양곤이다 라는 뜻이고요. 이 삼십구 퍼센트라는 것은 진양곤 회장이 가지고 있다는 게 아니라 에이치엘비가 현대요트 지분을 삼십구 퍼센트 가지고 있다는 뜻이고요. 요 밑에는 조금 다릅니다. 최대 주주가 진양곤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요 현대앤코스모스 요팅의 지분 이십사 퍼센트는 진양곤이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재무제표도 보면은 이 에이치엘비가 가지고 있는 것은 자본총액이 마이너스가 나 있습니다. 마이너스 한 삼십억 정도 돼가지고 부채 총액이랑 이거 합치면은 자산이 지금 십이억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진양곤이 최대 주주로 있는 현대앤코스모스 요팅은 자본총액이 일억 칠천 해서 자산총액 다 합치면은 이십육억 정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표는 둘 다 이철웅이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일, 이, 삼까지 봤습니다. 이제 마지막 거까지 보면 되는데요. 마지막 것은 직전 보고일 이후 대량 변동 내역입니다. 이때 신주인수권이 매도가 나왔었는데요. 그때 뭐라고 했었냐면 특별관계자 중에서 신주인수권 매도가 나와서 이거 진양곤이 팔았다라는 얘기들이 있었는데 실제로 다른 에이치엘비셀 이현수에서 매도가 나왔다는 것을 자, 알아본 적이 있었죠? 이건 예전에 봤던 내용입니다. 이게 정정 전이고요. 이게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보겠습니다. 정정 후로 오면은 바뀐 거 없죠? 그리고 어, 전환사채권이 지금 현대요트, 현대앤코스모스요팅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당연하게 추가가 된 거다라고 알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세부 변동 내역이 좀 궁금한데 오월 십일일부터 십오일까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가 신주인수권이 거래가 되던 시절이잖아요. 그때 이제 첫날에 엄청나게 급등을 했던 기억이 있죠. 그래서 십이일부터 이제 팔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신주인수권이 표시된 것을 오월 십이일 이현수가 팔면서부터 에이치엘비셀도 그 뒤에 팔았죠. 그래서 이현수는 둘째 날에 완전 다 팔아버렸고요. 그래서 조금 더 높은 가격이죠. 왜냐면은 첫날에 신주인수권이 엄청 급등을 했었거든요. 백육십 퍼센트 상승했기 때문에 처분 단가가 높습니다. 사만 주, 아, 사만 원. 근데 에이치엘비셀은 이제 둘째 날부터 하루하루 슬금슬금 팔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처분 단가가 조금씩 낮아졌죠. 삼만, 이만 칠천. 그리고 첫날에 조금 팔고 조금 팔고 마지막 그 십사일에, 마지막 날은 십오일이에요. 여기에 이제 다 털어버렸습니다. 자, 이 세부 변동 내역이 어떻게 바뀌었을까? 그거를 이제 보면은 이 공시는 전부 다 보게 됩니다. 내려가서 보면은 세부 변동 내역에 추가가 됐죠. 현대요트, 현대앤코스모스요팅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요. 오월 십사일에 장외매수. 날짜가 오월 십사일이니까 시간의 블록딜이랑은 관계가 없죠. 그래서 보면은 이제 장외 매수가 됐습니다. 전환사채권, 전환사채권, 전환사채권. 그래가지고 이제 현대요트는 한 번에 만 칠천 주를 받았고, 이제 현대앤코스모스 요팅은 거래 상대방이 두 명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눠져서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옆에 비고를 보면은 거래 상대방이 나와 있는데요. 현대요트는 오아시스 인베스트먼트 투 마스터 펀드에서 받았고, 그리고 현대앤코스모스 요팅은 히스토리 투자 자문, 그리고 박철이라는 사람에게서 받았습니다. 그리고 장외 매수고요. 그리고 이제 내려가 보면은 좀 특징적인 게 있는데, 여기 현대요트랑 현대앤코스모스 요팅 차입금이 이렇게 자기 자금보다 훨씬 크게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둘 다 자기 자금 대비 한 세 배 정도 차입금이 있죠. 그리고 이 차입금은 원래부터 있었던 거냐? 아닙니다. 따끈따끈하게 빌린 건데요. 둘 다 오월 십사일에 빌렸습니다. 차입금액을 이렇게 빌렸는데 누구한테 빌렸느냐? 어, 재밌는 게 에이치엘비 셀에게서 빌렸습니다. 둘 다 에이치엘비 셀에게서 빌려가지고 이거를 취득을 한 거예요. 그리고 차입기간 이제 만기가 칠월 십삼일이니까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일주일도 안 남았죠. 칠월 십삼일이면. 이렇게 해서 하나를 봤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해보면 자, 똑같이 이렇게 뜨죠.
이거는 오월 이십구일자입니다. 이렇게 해보면 이것도 오월 이십구일자라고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죠. 바뀐 것은 하나, 둘, 세 개 바뀌었고요. 첫 번째 바뀐 내용을 보면은 요거가 칠십삼에서 칠십칠로 바뀌었죠. 대략 이만 주 정도 아까 봤던 거랑 똑같은 게 바뀌었고요. 보고 사유는 바뀐 게 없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거 바뀐 것도 보면은 특별관계자가 아홉 명이었는데 이번에 또 십일에서 두 개 더 늘었다. 아까 봤던 거랑 똑같은 내용. 그 다음 정정된 것도 이것도 여기에서 이렇게 두 개 추가된 거 똑같죠, 다. 그래서 다 봤고 이제 세 번째로 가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것도 확인을 눌러주고요. 이건 유월 팔일자가 변경이 된 겁니다. 그래서 바뀐 거 이것도 이만 주 똑같이 돼 있고, 이거는 이제 유월 달로 왔으니까 직전 보고서도 똑같이 이제 변동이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직전 보고서가 오월 달 건지 오월 십오일 거였는지 기억 안 나지만은 똑같이 이렇게 증가. 방금 봤던 그 내용들이죠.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메인을 보면은 보고 사유가 요거 두 개였는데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 특별관계자 전환가액 조정 이렇게 추가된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자, 당연히 정정전 아홉 명에서 지금 열한 명, 이 두 명 추가된 게 뭔가 이제 변경이 됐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는 이전 거랑 같이 봐야 되는데요. 제가 그 방금 봤던 거, 맨 처음에 봤던 거를 띄웠고요. 여기 오른쪽 게 방금 계속 보던 겁니다. 뭐가 바뀌었냐? 전환가액이 조정됐으니까 수량이 당연히 늘어났겠죠. 바뀐 부분은 현대요트만 보면 만 칠천 주였잖아요. 이게 수량이 늘어났습니다. 전환가액이 조정이 됐기 때문에 당연히 P 곱하기 Q니까 만 구천 주, 삼, 밑에는 삼천팔백 주 이렇게 돼 있죠. 삼천사백 주. 그래서 현대요트, 현대앤코스모스요팅이 발행가액 조정으로 수량이 늘어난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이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